재밌게 보셨나요? 네! 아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저희 뒤에 한 코너 나온 것 같더니 여러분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너무 신나게 한 것 같네요. 이렇게 또 그냥 내려가면 아쉬우니까 개인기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!
저 할까요?
네.
오케이, 이건 복화술이랑 개인기였는데 짧게 간 거고요. 여러분 메인 개인기 할게요. 여러분 비트박스 좋아하세요?
네! 제가 더 좋아할걸요?
비트박스 보여드릴게요. 킥, hi-hat, snare 세 가지 소리만 기억하세요. 이건 옛날 비트박스. 여기 한번 클럽으로 바꿔볼게요. 소리 질러! I'm bringing sexy back. 오케이, swag 좀 있었죠? 네! GB 좋아하세요? 네! 제가 더 좋아해요. Swag.
많이 나게 하면 바로 swag. 괜찮 crayon crayon. 아직 끌리지 않았겠어. 난 날아다녔어.
사실 좀 생각했잖아요. 오늘 밤은 영원한 절대 없어. 결국엔 나 혼자였지. 기억도 없어, 진심도 없어. 사랑 같은 소리 따위. 오케이, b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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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5번 빵이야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세레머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진심 아닙니까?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이모카를 들어주시고요.